요셉이 바로 앞에 서서 바로의 꿈을 해석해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제 그동안 내리막길 인생을 살아오던 요셉의 인생이 바뀌면서 대역전의 드라마 같은 그런 인생 전환이 이루어지는 그런 순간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이제부터 요셉은 그동안에 불우했던 그런 인생에서 벗어나게 되고 애굽이라고 하는 대제국을 경영하고 또 수많은 사람들을 먹여 살리면서 애굽의 은인이 되고 또 이스라엘 민족의 영웅이 되는 그런 전혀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서기까지 그동안 얼마나 억울했습니까? 얼마나 수많은 일을 만났고 그 가운데 얼마나 절망스러운 상황을 많이 만났습니까? 형들에게 배신당하고 노예로 팔리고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들어가고 감옥에서도 열심히 나름대로 성실히 살았지만은 사람들에게 잊혀진 존재가 되고, 그럼 그렇게 내 인생은 끝나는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이런 대전환의 그런 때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누구 때문입니까? 하나님 때문입니다. 요셉의 인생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요셉은 결국 이런 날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택한 백성의 삶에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을 해야 됩니다. 어려운 일을 만나고 세상이 무너진 것 같은 막막한 날이 온다고 해도 성도는 그러므로 낙심하면 안 됩니다. 내게는 은혜가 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을 만나도 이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택한 백성인 내 삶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이 가운데도 있다. 이러면 적어도 성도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 수 있어야 됩니다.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그저 아무것도 아닌 인생으로 그렇게 끝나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어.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늘 붙들어주고 있다. 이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택한 백성인 우리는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하나님 드러내기를 기뻐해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십오 절에 보면 바로는 요셉을 보면서 요셉, 네가 꿈을 푸는 자구나 그렇게 하고 요셉에게 주목을 합니다. 근데 십육 절에서 요셉의 대답을 보면 요셉은 꿈을 푸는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바로의 시선을 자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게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읽지 않았습니다만 이십오 절에 보면 요셉은 아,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한 번 더 이 꿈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당신에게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다시 한번 자신이 섬기는 하나님을 주목하도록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은 지금 이 상황에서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지금 어, 억울하게 노예로 잡혀와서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와서 여러분 거기서 세월을 흘리면서 자기를 거기에서 지금 끄집어낼 수, 끄집어내 줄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진 사람은 이 바로입니다. 이 바로에게 얼마나 눈에 들고 싶어 하겠으며, 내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이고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고 내가, 내가 얼마나 억울한 사람인가 하는 걸 자기를 자꾸 어필을 해가지고 이 바로가 자기를 보고 이 요셉을 이, 이 참 캄캄한 감옥에서 끌어내주도록, 여러분 그렇게 자기를 주목하도록 이 바로의 시선을 끌고 싶지 않겠습니까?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여러분 여기서 지금 요셉은 자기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요셉은 거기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을 바로에게 드러내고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앞에서 영광 받으시게 하는 여기에 마음을 쏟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가 꿈을 푸는 자구나. 아니요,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이런 꿈을 꾸었는데 너가 한번 풀어봐라. 이건 내가 꿈을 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일을 당신에게 미리 보여주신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을 주목하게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요셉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능히 바로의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를 공급해 주십니다. 여러분 요셉이 오늘 본문에 보면 바로의 꿈 이야기를 듣자마자 즉시 즉석에서 해석을 하고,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일 절 나왔습니다만 뒷부분에 보면 해석에 대한 이 정치적인 대책, 그래서 지금 일곱 해 풍년 뒤에 일곱 해 큰 흉년 다 굶어 죽을 겁니다. 그러니 흉년이 들 때, 풍년이 들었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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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비를 하고 이렇게 이렇게 대비를 해야 이 나라가 살고 민족이 삽니다. 여러분 이게 미리 준비한 대답이 아니에요. 꿈을 그 자리에서 듣자마자 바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뭐죠? 요셉이 뛰어난 지혜를 가졌기 때문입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 거고, 하나님께서 이, 이런 요셉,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을 바로에게 지금 나타내려고 하는 이 요셉에게 하나님이 지혜를 공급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요셉에게 하나님께서는 필요한 은혜와 지혜를 넘치게 채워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가만히 보면 그 아버지 야곱이나 또 그 요셉의 형들의 태도와는 전혀 다른 태도입니다. 야곱은 자기를 위해 산 사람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아버지 야곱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라면, 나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그런 일을 위해서라면 악한 꾀도 악한 방법도 서슴지 않고 사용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항상 더 큰 위기와 문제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험악한 세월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요셉은 지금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자기 이익을 계산하기보다 이 자리에서 지금 어떻게 하는 것이 나한테 유익이 될까? 여러분 이걸 계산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지금 사는 이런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하나님의 은혜와 놀라운 지혜가 공급이 됐고 자신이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삶을 사는 것보다 훨씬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존귀한 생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주를 위해 살면 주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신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이런 그 말씀이 이런 뜻도 포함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고 주를 위해 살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를 감동시켜야 되는가? 누구의 기준에 맞게 살아야 되는가? 누구를 더 빛나게 하고 누구를 더 드러내게 해야 되는가? 우리 신앙인은 늘 하나님 중심, 하나님 중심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내 작은 이익을 챙기려고 얕은 수를 쓰고 자기 이름과 자기 이익을 따라 살 때 우리는 세상 사람 그 이상을 살 수 없습니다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과 또 하나님 우선의 삶을 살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 살고 하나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필요한 은혜와 지혜를 그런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우리를 위해 사시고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복과 은혜와 필요한 지혜를 공급해 주시는 여러분 그런 삶을 우리가 사는 것이 최고의 인생이고 최고의 행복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기를 즐겨했던 이런 요셉의 삶의 태도를 오늘 우리가 가지고 오늘도 우리가 주를 위해서 살아가십시다. 그럼 주께서 우리를 위해 일해 주시는 그런 은혜를 반드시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